여러분의 올바른 독해 학습을 도와드립니다. 디딤돌 초등 독해력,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는 주요 내용 핵심 강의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내용을 함께 살펴보게 될까요? 우리 인물의 처지와 마음을 헤아려요 함께 보고 있는데요. 자, 이제 실전 훈련 해봐야죠. 우리 친구들이 지난 시간에 선생님과 함께 배운 내용 잘 기억하고 있는지 목표 달성을 위한 실전 훈련 함께 만나볼 글 제목은 첫 번째는 아빠의 마음, 두 번째는 어젠 미안했어 입니다. 자, 인물의 마음을 찾아봐야 한다고 했습니다. 마음을 직접 나타내는 표현도 있고 또는 인물의 행동이나 말을 통해서 우리가 인물의 마음을 짐작해 볼 수도 있다고 했는데요. 자, 그러면 먼저 첫 번째 글 아빠의 마음부터 살펴볼게요. 오늘은 채원이 생일이에요. 그런데 저녁 9시가 되도록 아빠는 집에 돌아오지 않으셨어요. 채원이가 아빠를 기다리고 있죠. 아빠는 채원이의 생일을 잊으신 걸까요? 채원이는 속상해서 눈물이 나왔어요. 자, 아빠께서 9시가 넘도록 돌아오시지 않으니까 채원이가 어떤 마음인지 우리 찾을 수 있나요? 속상해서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서 채원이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마음을 직접 나타낸 표현이죠. 그때 초인종이 울렸어요. 여보, 다리가 왜 그래요? 아빠는 현관 앞에서 목발을 짚고 서 계셨어요. 늦어서 미안해. 계단에서 넘어져 다리를 다쳤지 뭐야. 아빠께서 집에 늦게 오신 까닭 계단에서 넘어져 다리를 다치셨던 겁니다. 아빠께서 늦으신 까닭이죠. 자, 이 부분에서 우리 아빠의 마음 찾을 수 있을까요? 아빠의 말에 나와 있습니다. 미안해 라는 말을 통해서 아빠께서는 늦게 오신 부분에 대해 미안한 마음을 갖고 계십니다. 자, 마음을 역시 속상해서와 마찬가지로 직접 나타낸 표현이죠. 이 말을 들은 채원이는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깜짝 놀랐을 거예요. 저는 그런 줄도 모르고 죄송해요, 아빠. 그래요. 아빠께서 다치신 줄도 모르고 아빠께서 늦게 들어오시자 속상한 마음이 들었거든요. 그 부분에서 채원이는 아빠께 죄송해요 라고 했습니다. 어떤 마음을 알 수 있죠? 그래요. 죄송한 마음을 알 수 있네요. 역시 채원이의 마음을 직접 나타낸 표현입니다. 그래도 이건 잊지 않았단다. 아빠는 생일 축하 케이크가 담긴 상자를 내미셨어요. 자, 아빠께서 하신 행동인데 이 부분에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아빠께서 이렇게 생일 축하 케이크를 준비하셨다는 것은 채원이의 마음을 축하하는, 채원이의 생일을 축하하는 마음이라는 거죠. 그 마음을 알 수 있는 행동이네요.
아빠 고마워요. 채원이는 고마워서 아빠를 힘껏 껴안았어요. 자, 채원이의 마음 찾았나요? 그래요. 고마워요 라는 말을 통해서 아빠께 고마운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역시 채원이의 마음을 직접 나타낸 표현이죠. 채원이가 아빠를 힘껏 껴안는 이 행동을 통해서는 채원이의 역시 고마운 마음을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글을 함께 만나봤는데요. 그렇다면 문제 살펴볼게요. 이 글에서 마음을 나타내는 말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입니다. 자, 마음을 나타내는 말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 힌트 좀 살펴볼게요. 마음을 나타내는 말, 기뻐요, 슬퍼요, 미안해요와 같은 말이 마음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마음을 나타내는 말에는 인물의 마음이 어떻게 직접 표현되어 있습니다. 앞서 글 함께 읽으면서 인물의 마음을 직접 표현한 말 찾아봤죠? 자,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답은 그래요. 1번입니다. 그런데 라는 말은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말이에요. 이어주는 말. 마음을 나타내는 말이 아니죠. 속상해서에서 속상한 마음, 죄송해요에서 죄송한 마음, 고마워요에서 고마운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글을 살펴보죠. 어젠 미안했어 라고 하는 시입니다. 이 시에서 말하는 이가 어떤 마음인지 찾아볼 거예요. 교실에서 짝에게 그냥 쏘아 붙여 주었던 말이 그 언짢음이 이렇게 찰싹 달라붙어 따라다닐 줄 미처 몰랐습니다. 여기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낱말과 관련된 활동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우리 교재에 있는 거 알고 있죠, 우리 친구들? 우리 독해를 하는 데 있어서 어휘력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여기 나와 있는 파란색으로 표시된 낱말과 관련된 활동 꼭 해보기 바랍니다. 자, 언짢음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에 들지 않거나 좋지 않음이란 뜻이에요. 그러니 이 부분에 나타나 있는 내용을 살펴보면 교실에서 짝에게 뭔가 마음에 들지 않는 이런 부분이 있어서 뭐라고 탁 쏘아붙여준 말을 한 거예요. 그런데 지금 그 말이 달라붙어서 계속 나를 따라다닌대요. 이건 무슨 뜻일까요? 그때 그렇게 했는데 그때는 뭔가 화가 나고 뭔가 마음에 안 드는 일이 있어서 싹 쏘아붙였는데 계속해서 그 말이 생각난다는 거죠. 뭔가 미안하거나 아니면 아, 내가 왜 그랬지? 라고 하는 후회되는 그런 마음을 짐작해 볼 수 있는데 이어서 보겠습니다. 해가 지면 그림자는 사라지는데 말입니다. 잠자리에서도 뒤척이게 했습니다. 지금 잠도 제대로 잘 수 없는 상황이에요. 왜 앞에 그 짝에게 쏘아붙였던 그 말, 내가 왜 그런 말을 했을까? 라고 하는 후회되는 마음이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죠. 그렇습니다. 내일은 등교하는 대로 다가가 사과하렵니다. 사과하렵니다 라고 하는 부분에서 우리는 말하는 이의 마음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어떤 마음인가요? 짝에게 미안한 마음이죠. 미안한 마음. 자, 그러면 이런 미안한 마음을 짝에게 어떤 말로 전할 수 있을까요? 보겠습니다. 어젠 미안했어. 별 생각 없이 불쑥 튀어나온 말이었는데 마음 많이 상했지? 라고 사과하렵니다. 자, 어젠 미안했어 에서도 알 수 있네요. 어떤 마음? 미안한 마음이에요. 자, 비슷한 경험이 있다면 시에 나오는 말하는 이의 마음을 더 잘 파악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요. 우리가 화가 나면 순간적으로 화가 너무 나서 그 순간 나도 모르게 어떤 좀 과한 행동이나 말을 할 때가 있는데 조금만 지나고 생각해 보면 이 시에 말하는 이처럼 아, 그때 왜 그랬을까라는 후회가 바로 밀려옵니다. 그러니 우리 친구들 그런 후회가 생기지 않도록 화가 났을 때 먼저 화나는 대로 말하거나 행동하기보다는 좀 한번 참아보는 그런 노력이 필요할 것 같아요. 뒤로 돌아가서 후회하면 안 좋잖아요. 또 내가 반대로 친구의 입장이 돼서 생각을 해보면 그런 쏘아붙인 말을 들었을 때 얼마나 좀 속상하고 마음이 안 좋겠어요. 그렇죠? 그러니 그런 일을 만들지 말아야겠습니다. 자, 시의 내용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문제 볼게요. 말하는 이가 짝에게 전하고 싶은 마음을 찾아 동그라미 표하세요입니다. 시의 내용 보면은 내일은 등교하는 대로 가서 사과하렵니다 라고 했어요. 그리고 사과의 마음을 담은, 미안한 마음을 담은 말도 나와 있죠. 이걸 통해 알 수 있는 말하는 이가 짝에게 전하고 싶은 마음은 그래요. 미안한 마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어때요? 글을 통해서 나타나 있는 인물 또는 시를 통해서 말하는 이의 마음을 파악하는 것 어렵지 않죠? 그 상황에서 나라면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를 생각해 보는 것도 좋고요. 마음을 직접 나타내는 말을 찾는다는 것, 말과 행동을 잘 살펴본다는 것 기억하기 바랍니다.